언어가 그래서 그게 좀 어떻게 해야 안 될 것 같은데. 헐, 진짜 신기해. 어떡해, 너무, 너무 신나. Hi, attention, attention. 터미널 일로 가야 되는 건데 너무 당연하게 대한항공 타겠지? 그리고 티투 가야겠지? 하고 생각하고 티투에서 내렸어요. 어, 세상에. 제가 한참 일찍 도착을 해서 망정이지 정말 큰일 날 뻔했답니다. 어, 근데 공항을 잘못 간 거는 저 진짜 이, 이, 해본 적이 없는데 정말 웃긴 경험이군. 어, 안녕하세요.
시간이 다 빠져, 빠져버렸네.
아.
안 다치게 하고 열고 싶어.
오, 라오스 어 되게 난해하다. 안녕하세요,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ເຈົ້າ 신양. 도. 약간 중국어 배우는 것 같아. 도, 짜오, 거맨. 와, 근데 어려워요. 가, 수고야 써주면은 컵자이 티 오튼 마두 아칸이에요. 근데 걱정한 거는
음.
언어가 그래서 그게 좀 어떻게 해야 애들한테 와닿을까 안 될 것 같은데. 딱 제가 옛날에 네팔 해외봉사 갔을 때 했던 거랑 똑같아요.
전에는 이십오 미터
어? 우와.
살짝 연결.
네팔 애들.
음.
이게 지진 피해 있었던 거라 돌아가신 가족들 기리는.
아, 어. 아, 진짜요?
근데 진짜 이 보이는 것처럼 제 기억에서도 너무 아름다운 기억으로 남아 따뜻하고 꿈 같고 어떻게 이런 경험을 내가 하고 왔을까 싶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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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다 되게 되게 다양하죠.
어, 진짜.
너무 아름답죠?
음,
느껴지는 것도 아름다워요. 제 기억에도 똑같이 안 느껴져요.
음, 내가 이거 방금 버릴래.
스물한 살 때였는데 지금 이제 거의 십 년, 십 년 됐는데 이제 십 년 뒤에 또 할 수 있다면 저는 너무 발벗고 다 나서죠. 나 그냥 여기 김혜자 선생님 할- <laughs> 하고 싶어.
음,
김혜자 선생님 하고 싶어요, 진짜. 너무 봉사의 뜻이 있었는데 하지를 못하고 있었는데.
어, 이 라오스 사업에 쓰이는 그래서 혜연이를 모신 거예요.
진짜요? 저가 되게 도움이 됐어요?
그럼요.
진짜요?
음, 음, 왜냐면 저희가 다 자체적으로 평가하면 그 줄을 근데 저는 건 전체가 세계 어?
그래요? 우와. 네네네. 아, 어, 그럼요. 감사해요. 아유, 감사해요. 뭐가 죄송해요. 내가. 어떡해요.
여기서
감사해요. 아닙니다.
루앙프라방 도착! 애기들 보러 가는 곳에 도착했어요. 라오스 여행 가는 사람들이 많구나. 떨려. 저요? 저는 그냥 떨려요. 잘해야 되는데. <laughs> 칭찬이랑 사랑한다고 많이 해주려고 외우고 있어요.
와우.
와, 와, 시원해.
เอาแบบน้ำเค็มน้ำแข็ง
음. 음.
มันมีแล้วเนาะ
어, 펩시 제로. 오, 와우. 여기 제로도 다 있네.
แต่เดียวอะ
So sweet.
어제 먹었던 그거 나오는데? 그 김 같은 거. Korean, right? That's a good idea. You can
이제 라오스 말도 연습했어요. 인사말. 사이디.
สบายดี
사바이. <laughs> 탈락! 사바이디.
Hello ສະບາຍດີ
<laughs> 사바이디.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ລາກ່ອນ ອ່າ ສະບາຍດີ
사바이디. 코이스 해은. 코이 팽콩 까올리.
ໂອເຄ
닌디 티다이 후짝.
ແມ່ນແຕ່ສາວເກົາຫຼີ
음.
เกาหลี
Yeah.
아, 코이 팽콩 까올리.
Yeah, yeah, very good.
<laughs>
<laughs> Yeah, yeah. <laughs>
헤어샵.
Two of you.
오, 이렇게 입으면 되는구나. 음. 어, 근데 통통돼서 좋아, 오히려.
그래, 시원해?
<laughs> 베, 벨리 댄서 같은데?
어, 그래. 음, 예뻐라. 해봐. <laughs> 어, 하시면 안 돼.
<laughs> 아이들이 학교 가는 길이 이렇게 험난하답니다. 차가 걱정되는데. <laughs> 드라이버분은 하나도 안 놀래세요. One day two day가 아니니까요. 그래서 이런 곳에 운전하시는 분들은 다 베스트 드라이버들이래요. 땀이 차서 치마를 걷고 있는데 차가 너무 흔들려서 아마 무릎에 멍이 들 것 같아요. 커약짜오. 커약짜오, 커약짜오, 사랑합니다. 커약짜오. 사랑해, 커약짜오. 여기래요. ສະບາຍດີ.
ອ່າ ເຮ ເຮອິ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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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ເຮ ດາລາເກົາຫຼີເພິ່ນມາຢາມ
해은.
다들 인상이 좋으시다.
네. 혜은님을 반기기 위해 다 이렇게 모여주셨어요.
다 오셨네요.
어, 어, 갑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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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어떡해. 와, 근데 진짜 너무 멋지다. 유네스코 짱이다. 거.
동네에서 사는 아이들인데 원래는 이게 없었으면은 학교가 워낙 멀리 있기도 하고 또 그 음, 등굣길이 험난하다 보니까 그냥 교육의 기회가 그냥 뚝 끊길 수도 있는 곳에 와서 이렇게 공부를 함으로써 음, 그래도 조금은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오, 멀고 가기도 힘들고. 어, 어, 어. 와, 진짜 대, 대단, 대단해요. 와. Hi, attention, attention. Hi, 아. ສະບາຍດີ. 아, 예뻐라. 어, ຂ້ອຍຊື່ 해은. 해은 teacher. 어. ຂ້ອຍເປັນຄົນເກົາຫຼີ ຍິນດີທີ່ໄດ້ຮູ້ຈັກ. 어, ຜົມເລວບໍ 아, 아. 꿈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나의 꿈은 나의 꿈은 오! <laughs> 뭐뭐입니다. 깽라이! 오, 너무 잘하네. 오, 감동이야. 그리고 이제 스케치북 나눠주고 써보기로 할까요? 알겠어요. 내 그림 실력 탄로 날 것 같... 나 떨리는데?
애들 눈높이에 맞는 그림체.
아유, <laughs> 당연히 의도한 거지.
의도한 거지? 한 개 있는 거야.
한 개. 잘하지 않았어?
너무 열심히 해. 뿌듯하게. 나 선생님 될래. <laughs> 나의 꿈은 선생님입니다. <laughs> 왜 웃어? 와, 진짜 잘한다. 이 친구 음향까지 넣었어요. 오, 다들 너무 잘하잖아. 그러니까 이 배움의 길을 열어준 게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She would like to be a flower farmer.
Flower farmer!
เอองาม หลายตบมือเลย
쓴엿! 쓴엿! 아!
ถ่ายรูปคะแนนยิ้มยิ้มอ่ะ
나무는 뭘까? <laughs> 귀엽게. <laughs> 너무 웃겨. Police! <gasps> 쓴엿!
สุดยอด หลาย ตบมือให้แน
깽라이! 너무 잘했어요.
่
Police! 우와, 너무 잘했다. 깽라이, 깽라이, 깽라이.
อ่ะตบมือคำเซยเก่งหลาย
너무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와, 박수.
อ่ะตบมือให้ตัวเอง แน่เก่งหลาย
와, 너무 잘했어요.
Smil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카이약짜요. 아, I'm so happy.
เราดีใจหลายเด้อที่ได้มา พอน้องๆ
<laughs> 아, 아, it means heart. Face heart.
Heart.
In Korea, face heart.
Okay, okay.
บาย
So it will be the middle of the beauty. So one, two, three. One more. One, two, three.
어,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이들이 너무 나만 바라보고 있어.
โอเค ເອົາ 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 ໂຊກດີ
Why am I crying? 눈물을 넣었다. 아니, 아까 저거, 저 팽 아이가 너무 나한테 깊은 눈을 보냈어. 못 봤지?
누구?
모르지? 아이고. 고생했어.
ຫ້ອຍຫັ້ນລະມັນມັນແຮງ
눈물 날 뻔했어. 헤어짐은 왜 이렇게 슬픈 걸까요? 이거 잠깐 했다고.
ສຳເລັດເນາະ ອັນນັ້ນກຽມເພິ່ນເລີຍຫົກໂມງເຄິ່ງເຮົາຈະອັນນ່າ
Head of uh, Provincial Education and Sports Service at six thirty.
왜 이렇게 아이들이 너무 사랑스러워서.
So when we arrive at the hotel, I
와, 더운지도 몰랐어요. 너무 행복해서. 너무 행복했다.
So you still working with Mister Majid? No, no, no.
역시나 이 아이들을 마주했을 때의 이 행복함은 내가 네팔 해외봉사 갔었던 십 년 전이랑 똑같다. 진짜 똑같은 감정이다.
If you if you meet him, just say hi.
이 감정은 십 년 전이든 지금이든 똑같구나.
Come you say hi. I met him uh, two thousand, uh, twenty
그리고 어느 나라든 아이들은 참 순수하고 너무 예쁘다.
in Bangkok.
음, 되게 질겨서 맛없을 것 같은데 엄청 맛있어. 그죠? 근데 애들이 생각 너무 말랐더라요. 눈빛들이 다 살아있고, 그치? 너무 예뻤지? 제가 이것도 알려줄 거야. 이거 Korean heart라고 하니까 음 이렇게 하고 진짜 똑똑해요. 그림도 잘 그리고. 진짜 애들이 총명해서 너무 감, 감사하다, 애들한테. 좀 이게 하나같이 다 예쁘죠? 땀이 보일라나? 와, 더워. 빨리, 빨리 샤워하고 싶어요, 빨리.
와, 땀에 절여졌어. 각오를 한 더위지만 하, 너무 덥네요. 약간 기력이 없어요, 지금. 오늘 아가들 만나서 진짜 너무 보람있고 행복했어요. 이 맛에 현장 봉사를 역시 하는 거예요. 직접 와보지 않고서는 절대 모를 그런 뿌듯함, 뿌듯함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그런, 어딜 가든지 아이들은 항상 맑고 소중해. 그러니까 그런 아이들을 어디서든 잘 커갈 수 있게 도와야 하는 게 참된 성인 같아요. 이렇게 저는 오늘 불살랐으니 내일은 간단하게 소소하게 투어를 가보려고요.
근데 되게 표정도 똑같.
그랬어요?
표정도 똑같.
아니, 왜, 왜 꽹과리 소리가 나는 거야?
물도 마셔? 진짜 웃기다.
물도 마셔. 아, 귀여워. 좋아?
어떻게 저렇게 웃고 있어? 더웠나 봐, 지금.
물 좋아?
Every time you show up smiling, you got me. Never knew how you play it along. When the time comes and you're beside me, it's all I dream about, building a home.
와, 해리포터 나무.
Staring up at the moon.
우와. <laughs> 지금 공항이고 이거 카메라 가방이거든요? 공항 직원분이 줬어요. <laughs> 열심히 찍어놓고 카메라 가방 놓고 올 뻔했네. 뭐예요?
Also a soldier.
Soldier! 깽라이! 와.
To be a farmer as well. Like high technology farmer.
Say hi ขอบใจ <laughs> ขอบใจ เก่งไหนเก่งไหนสุดยอด <laughs>
จะปวดแขนเลย
Oh, happy, happy.
Together. เก่งหลายสุดยอดตบมือให้ตัวเองแน่